자, 유신고 11번 문제. 수민이와 성진이는 x제곱의 계수가 1인 어떤 2차 방정식을 풀었는데 수민이는 x의 계수를 잘못 보고 풀어서 근이 마이너스 1과 5가 나왔고, 성진이는 상수항을 잘못 보고 풀어서 마이너스 3 풀마 루트 2가 나왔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잘못 보고 푸는 문제는 제대로 본 걸 봐주면 됩니다. 반대로. 자, 수민이는 x의 계수를 잘못 보고 풀었다는 얘기는 수민이는 상수항은 제대로 보고 문제를 풀었다는 얘기야. 자, 근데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0에서 자, 마이너스 a분의 b가 두 근의 합이고 그 다음에 a분의 c가 두 근의 곱이죠. 자, 근데 지금 a가 지금 1인 상태예요. 네, 이 x제곱의 계수가 1인 어떤 2차 방정식을 풀었다고 했으니까. 그렇다는 얘기는 수민이는 상수항을 제대로 봤으니까 c는 제대로 본고 푼 겁니다. 그러면 두 근의 곱은 정확할 거예요. 네, 수민이는. 그래서 두 근의 곱은 마이너스 5가 되죠. 마이너스 1이랑 5랑 곱하면. 아, 그러면 x제곱. 자, 수민이가 제대로 본 건 c는 제대로 봤기 때문에 두 근의 곱은 제대로 됐을 거다. 그래서 마이너스 5는 0. 자, 이렇게 됐을 겁니다. 2차 방정식 완성하고 있는 거예요. 자, 성진이는 상수항을 잘못 보고 풀었다는 얘기는 x의 계수는 제대로 봤다는 얘기예요. 즉, 두 근의 합은 정확하다는 얘기입니다. 네, 그래서 두 근의 합 마이너스 3 뿔마 루트 2 두 근을 더하면 마이너스 6이 되겠죠. 마이너스 3 플러스 루트 2랑 마이너스 3 마이너스 루트 2를 두 개를 더하면 마이너스 6이 됩니다. 자, 근데 두 근의 합이 마이너스 6이 되려면 자, 6x 이렇게 돼야겠네요, 여러분들. 자, 이거분의 이거에 마이너스 붙인 게 두 근의 합, 이거분의 이거에 그대로 부호 그대로 플러스 한 게 두 근의 곱이니까. 그래서 이 2차 방정식이 원래 2차 방정식이다. 자, 그럼 옳은 근을 구하여라. 자, 이거 푸는 문제네요, 여러분들. 자, 요거 풀어보겠습니다. 자, 얘를 풀면 얘는 요런 꼴이 나온다 힌트 주는 거 보니까 아마 인수분해는 안 될 것 같고 근의 공식으로 문제를 풀게요. X는 요렇게 될 거고, 자, 여기가 짝수니까 짝수 근의 공식 쓰겠습니다. 2a분의가 아니고 a분의, 자, a가 1이죠. 얘 반에다가 마이너스 붙인 거 마이너스 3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자, 반의 제곱 9 마이너스 4ac가 아니고 ac 1 곱하기 마이너스 5. 자, 이런 식으로. 그래서 x는 마3 뿔마 루트 14 이렇게 되겠네요. 아, 그래서 a가 마이너스 3인 거고 b가 14가 되겠습니다. 자, 두 개를 더하면 11, 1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